미국 가서는 나라 팔아먹고 국회 돌아와서는 한유총에게 애들 팔아먹고 있는 것 아닙니까?
원내대표께서는 규탄 발언을 하라고 하시는데요. 맥이 빠져서 규탄 발언을 하기보다는 하소연 같은 얘기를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. 엊그저께 <clears throat> 동네 주민들 인사 다니는데 어린이집 앞에서 그 할머니 한 분이 이런 법에 국회 돌아가는 거에 별로 관심 없으실 것 같은 할머니 한 분이 어린이집에서 아이 찾아가지고 오시면서 박용진 의원 그 유치원 3법 어떻게 됐어요? 하고 물어보더라고요. 330일 끝나서 아마 다음 주에 될 거고요. 정 안 되면 예산 때라도 할 거예요. 12월 초라도 될 거예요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좋아하시더라고요. 유치원에 아이 보내고 있는 학부모님들 처음으로 한유총이 정부 정책 규탄하고 발목 잡으려고 집회 열고 이럴 때 그러면 당장 내가 아이들 맡길 곳이 없으니까 폐원 위협 받으면 교육부 장관 욕하고 국회 욕하고 했던 동탄 수지 학부모님들 지난 3월 달에는 <clears throat> 정부 욕하지 않고 한유총을 욕하고 비판하고 해서 그 개혁 연기투쟁이라는 것도 무산시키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자유한국당이 유치원 3법 사회주의 법안이라고 비난하고 발목 잡아도 좋았고요. 330일만 지나면 대한민국의 사립유치원들도 회계 투명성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도입하고 아이들 위해서 써야 될 돈, 국민들이 혈세로 지원해준 돈 그거 가지고 명품백 사고 성인용품 사고 막걸리 사서 마시고 엉뚱한 짓 하고 하게 되면 이제는 처벌할 수 있게 되는 아주 상식적인 법 만들어질 거라고 국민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왔는데 330일도 지나고 그리고 또 일주일이 더 지났는데 오늘 이러는 거 보고요. 진짜 자유한국당 질렸습니다.
저게 무슨 정당이에요. 저게 무슨 국회의원들이에요, 사실. 나경원 대표는 미국 가서는 나라 팔아먹고 국회 돌아와서는 한유총에게 애들 팔아먹고 있는 것 아닙니까? 진짜 나쁜 사람입니다. 자기 아버지가 설립한 그 사립학교 재단전입금 몇 프로입니까? 나머지 구멍난 재단전입금 서울 시민들 혈세로 떼워주고 있잖아요. 어쩜 그렇게 뻔뻔하게 교육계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은 집안에서 우리 아이들 제대로 키우자고 국민들이 지지하는 법, 국민들이 통과시켜달라고 요청하는 법 이렇게 발목 잡고 무산시키려고 합니까? 이번 통과되면 민주당한테 좋은 거 있어요? 이 법 통과 같이 시키면 자유한국당한테 나쁠 게 뭐 있습니까? 한유총 눈치 보고 이러시는 거 아닙니까? 다시 말씀드립니다. 밖에 나가서 나라 팔아먹고 국회 돌아와서 한유총한테 아이들 팔아먹는 그런 정당, 국민 여러분들 반드시 심판해 주십시오. 반드시 이 법안 이번 20대 국회 통과 못 시키면 국회 선진화법으로 무력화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선 여러분이 넘겨주십시오. 180석 넘겨주십시오. 그래서 저런 정당들, 저 따위 국회의원들 눈치 안 보고 국민들이 바라는 법 만들어서 통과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그게 상식이 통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골목길에서 만난 손주 키우는 할머니가 바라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